네, 인사드리겠습니다. 2019 대한민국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전야제 스타 강사와 스타 가수가 함께하는 무대 진행을 맡은 박남춘.
저는 향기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향기씨. 이 대한민국 우리 가요계가 발전하려면은 언제 이제 작사, 작곡 하신 우리 선생님들이 좋은 곡을 만들어서 그에 맞는 우리 가수분들이 곡을 받게 되잖아요.
네. 그럼요.
그래서 노래를 하게 되는데 오늘 이제 스타 강사분들이 참 큰 역할을 하고 있죠.
네. 그럼요.
네.
보통 가수가 노래를 발표하고 나면요, TV나 매체를 통해서 많은 분들에게 자신의 노래를 어필하고 알려야 하는데 요즘에는 가장 일선에서 가수들의 노래를 가르쳐 주시는 멋진 가요 강사분들이 있으셔서 가수들이 행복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좀 색다르게 오늘은 대한민국 청소년 트로트 가요제 전야제에 맞춰서 스타 강사와 스타 가수분들이 함께 만들어가는 그런 무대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오늘의 첫 무대의 주인공은 가수 진성 씨와 가요 강사 진동민 씨가 함께 할 텐데요. 먼저 진동민 씨의 무대 만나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모든 걸 잊고 살았다. 돈도 명예도 수치스런 사랑도 빗나간 내 인생의 세월을 원망도 분노도 했었다. 온갖 유혹도 뿌리치며 삶에 지쳐 쓰러져 있을 때 천사 같은 당신이 날 일으켜 주었소. 당신이 내 모든 걸 깨어나게 해 주었소. 꺼져가는 내 사랑에 불씨마저도 이제 당신을 위해 마지막 남은 사랑의 불씨를 태워 당신과 함께 활활 태우고 싶소. 온갖 유혹도 뿌리치며 삶에 지쳐 쓰러져 있을 때 천사 같은 당신이 날 일으켜 주었소. 당신이 내 모든 걸 깨어나게 주었소. 꺼져가는 내 사랑의 불씨마저도 이제 당신을 위해 마지막 남은 사랑의 불씨를 태워 당신과 함께 활활 태우고 싶소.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고, 사모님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아유, 반가워요.
야, 사실 우리 저 노래교실 그 회원님들이 참 많이 왔어요 오늘요.
아, 그렇습니까?
자, 그 박수 한번 한번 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항상 노래를 진성 선배 노래 부르면서 우리 건강을 비우면서 항상 그렇게 노래를 많이 했는데 많이 건강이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제가 건강이 이렇게 갈수록 좋아지는 것 같아요.
예, 예, 맞습니다.
예, 하여튼 고맙습니다.
예, 저기 그 이제 함께 부를 노래가 보릿고개입니다.
예, 보릿고개 참 좋은 노래죠.
예, 그래서 보릿고개가 참 유명하고 훌륭한 노래인데 그 노래의 포인트를 한번 잡아주신다면은.
예. 보릿고개를 부를 때는 뭐 포인트가 따로 없어요, 사실. 연세가 50대 이상 되시는 우리 어머님들은 보릿고개 시절의 그 아픔을 아마 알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난 40년 전으로 우리가 그 여행을 떠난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농촌에서 뒷산에서 토끼머리하고 암내가 시내가에서 버들치 잡았던 이런 추억 속에 사로잡혀가지고 이 노래를 하시면은 아마 새록새록 지난 추억도 생각나시고 노래도 더 잘 되실 거예요. 그렇죠? 예, 그러면 우리 선생님과 저가 불러볼까요?
네, 네, 그렇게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예. 대금박도 똑같이 세워가지고 <laughs> <laughs> 예, 뭐든지 참, 예, 하여튼 위로 올라가는 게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옥일 승천하는 게. 예, 그러면 보릿고개를 합창으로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여러분과 예. 자, 여러분과 함께.
합창으로. 예, 선생님하고 여러분들하고 진성이하고 가겠습니다.
네.
보릿고개!
여러분 함께 갑니다.
박수 치시면서 반갑습니다.
아야 뛰지 마라 해꺼질라 가슴 보릿고갯길 주님의 자꾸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꺾어불던 슬픈 목소리 어머님의 한숨이었소.
정말 박수!
아야 우지 마라 해떠질라 가슴 시린 보릿고갯길 주님의 자꾸 한 바가지 배 채우시던 그 세월 어찌 사셨소. 그 시절 바람결에 지워져갈 때 어머니 서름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여.
불길이 깜깜울던 슬픈 곡절은 어머니의 한숨이었소. 불길이 깜깜울던 슬픈 곡절은 어머님의 통곡이었소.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멋진 네.
대단합니다. 네.
대단한 가수 진성 씨와 그리고 진동민 씨, 네, 감사합니다.
네.